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신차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2026 현대 그랜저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감각까지 모두 갖춘 플래그십 세단인데요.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Exterior 2026 그랜저는 고급스러우면서도 대담한 외관 디자인으로 세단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LED lighting과 매끄럽게 연결된 hidden 타입 그릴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끄러운 roofline과 크롬 포인트, flush 도어 핸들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감을 더합니다. 최대 20인치 휠이 탑재되어 웅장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도 전면과 통일감을 주는 full wide LED tail lamp가 적용되었으며 범퍼와 머플러 디자인은 스포티한 느낌을 강화합니다. Titan Gray Matte, Moonlight Blue Pearl 등 새롭게 추가된 외장 색상도 주목할 만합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절제된 미니멀리즘과 고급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에게 편안함과 감성을 제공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가 하나의 곡선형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나파 가죽, real wood, 부드러운 터치의 마감재가 실내 전반에 사용되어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대시보드와 도어를 따라 흐르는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 설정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춘 VIP trim을 선택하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에 탑승한 듯한 안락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비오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USB-C 포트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그랜저는 다양한 powertrain 구성을 제공합니다. 기본 사양은 2.5리터 가솔린 엔진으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좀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3.5리터 V6 엔진이 더욱 여유 있는 가속감과 고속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어 연비 효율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승차감은 매우 부드럽고 소음 차단도 우수합니다. 기본은 전륜구동이지만 일부 trim에는 HTRAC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Safety Features 2026 그랜저는 현대의 스마트센스, 스마트센스 안전 패키지를 기본으로 탑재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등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360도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등도 적용되어 좁은 공간 주차나 장거리 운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키만으로 차량을 자동 주차시킬 수 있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즉, 그랜저의 시작 가격은 약 37천 달러, 한화 약 5천만 원대부터 시작됩니다. 가죽 시트와 첨단 옵션이 추가된 중간 트림은 42천 신디 45천 달러, 최고급 VIP 또는 캘리그래피 트림은 53천 달러, 약 7천만 원 이상 폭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다소 가격이 높지만 일부 국가에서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현대 그랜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편안한 주행 감각을 모두 갖춘 플래그십 세단을 찾고 계신다면 그랜저는 분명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DZS Auto셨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